이번 시간에는 꽃과 열매의 모양이 너무도 비슷한 때죽나무와 쪽동백나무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두 나무의 공통점을 보게 되면은요, 같은 때죽나무과에 속하고요, 하얀 꽃과 둥근 열매가 너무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익은 열매를 짠 기름은 머리기름 대용으로 사용을 하였고요. 꽃이 하얀 배를 닮았다고 해서 스노벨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다음에는 두 나무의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때죽나무는 꽃과 열매가 줄기 끝에 여러 개 뭉쳐 피는 특징이 있고요. 꽃자루와 열매자루가 쪽동백보다 조금 긴 편입니다. 수피가 흑갈색으로 세로로 얇게 갈라집니다. 쪽동백나무는 꽃과 열매가 한 줄기를 따라서 줄줄이 매달리는 특징이 있고요. 꽃자루가 상대적으로 때죽나무보다 짧습니다. 수피가 암흑색으로 미끈하며 속살은 하얀색을 띠고 있습니다. 때죽나무 이름에는 세 가지 유래가 있는데요. 수피가 때를 탄 것처럼 새까맣다고 해서 붙여진 설이 있고요. 두 번째는 껍질에 마취 성분이 있어서 껍질을 벗겨서 물에 풀어놓으면 물고기가 기절을 한다고 해서 붙여졌다는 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둥근 열매가 줄줄이 달려있는 모습이 스님의 얼굴이 때로 모여있는 모습과 닮았다고 해서 때죽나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속명 스티락스는 줄기에서 안식향을 얻는다고 해서 붙여졌다고 합니다. 꽃이 아래쪽으로 매달려 있어 곤충 중에서는 벌들이 많이 찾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때죽나무의 꽃은 향기가 좋아 밀월 식물로 알려져 있고요. 아름답지만 수수한 분위기를 반영해 꽃말은 겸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때죽나무는 추위와 공해에 강한 것으로 알려져 많이 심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쪽동백나무는 잎이 좁고 계란형인 때죽나무에 비해서 부드럽고 둥근 편이며 크기 때문에 쉽게 구분이 됩니다. 이름의 유래를 살펴보면은요, 동백나무 열매와 마찬가지로 열매를 짜서 머리기름 대용으로 사용하였으나 동백나무 열매보다 열매가 작기 때문에 작다는 뜻의 쪽이 붙어서 쪽동백나무라고 불렸습니다. 때죽나무와 마찬가지로 같은 속명 스타이렉스를 가지며 역시 많은 향기를 가지고 곤충을 유혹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